안녕하세요. 오늘도 희망의 씨앗을 잘 가꾸고 계신 거지요? 예고 없이 찾아온 고통과 아픔을 겪고 계신 건 아닌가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하나의 세포가 분열하여 60조 개 이상의 세포로 우리 몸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은 좋든 싫든 우리가 원하든 안 하든 결과 속에 있답니다. 세포의 활동으로 결과가 만들어지고 있겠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왔던 곳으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좋든 싫든 결과에 도달하게 되는데요. 피할 수도 없고 현실이 아니었으면 하는 또는 이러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조차도 무기력하게 만들고 마는 지금의 운명의 흐름을 또한 행동과는 전혀 다른 결과를 바라는 나의 마음을 우리는 늘 항상 경험하게 됩니다. 생각, 행동, 그래서 예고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견된 고통과 아픔 속에 우리는 현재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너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용기를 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혹독하게 내면의 생각을, 행동이 변해야만 수많은 행동의 조화를, 행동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 아픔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쯔이주열기로 나의 생각의 소리와 나의 몸에 변화되는 소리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나의 몸속의 소리를 듣는다는 것 너무도 생소하죠? 그러나 이제부터, 오늘부터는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나의 내면의 소리를 귀 기울여서 들어보는 매일매일 습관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몸만 좋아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마음까지도 마음이 편하고 즐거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몸 상태, 나의 마음 상태, 그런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오늘 주열기로 나의 몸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여러분들 주열기가 없더라도 오늘 도구들이 있다면 오늘 도구로 나의 몸을 체크해 보고요. 주열기가 있다면 주열기와 보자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가릴 수 있는 손수건이나 스카프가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저는 미쯔이주열기가 있으니까요. 주열기를 가지고 한번 나의 몸 상태를 들여다 볼게요. 항상 이렇게 본체를 가지고 살에다 직접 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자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자기를 꺼내보세요. 이렇게 배에 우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올려놓고 주열기로, 주열기에 자루를 잡는 것이 아니라 헤드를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손과 주점이 만나서 집중적인 열을 몸속으로 넣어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눈을 감아보세요. 60조 개 이상의 내 몸의 세포가 움직이는 소리를, 깊은 흐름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눈을 지그시 감고 임맥부터 주열을 해주시겠습니다. 임맥의 기능은 마음의 기능이에요. 마음을 순환하기 위해서는 임맥을 먼저 집중적으로 열을 넣어주시면 좋겠지요.
그래서 마음이 답답하고 힘이 들 때 신경을 많이 쓸 때는 임맥이 막혔구나, 아, 명치끝이 답답하구나, 이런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마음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곳이 바로 동양의학에서는 임맥혈이라고 하기도 해요. 눈을 감고 주혈을 하고 있는 이 위치를 같이 의식으로 따라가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특별히 어딘가 뜨거운 곳이 있을 거예요. 아, 뜨겁구나. 뜨거운 게 굉장히 뜨겁구나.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그런데 뜨거운 상태가 종류가 다르게 느껴지는 뜨거움이 있습니다. 그 뜨거움을 느끼는 곳은 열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느끼시면 돼요. 저는 항상 늘 신경을 쓰다 보니까 중안이라고 하는 곳이 가끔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소화가 안 될 때도 이 중안혈이 볼록 근육이 긴장되어 있는 것을 느끼게 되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안에 한번 주혈을 해볼게요. 그냥 저는 뜨거운 정도가 아, 뜨겁구나, 아, 조금 더 다른 곳보다 특별히 뜨겁구나 라는 정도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갈비뼈 끝에도 한번 해보세요. 아, 근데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주혈을 하실 때는 코로 숨 쉬면서 입은 가볍게 다물고 코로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숨과 날숨은 코로 쉬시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요. 가볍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내쉬는 호흡을 조금 더 길게 한번 내쉬어 보세요. 그러면서 주혈을 눈을 감고 해보세요. 그런데 이때 잘 못 느끼시는 분들, 눈을 가볍게 감고 주혈하시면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렇게 제가 손수건을 접었습니다. 접어서 눈을 가릴 거예요. 눈을 가리고 주혈을 하게 되면 더 집중도가 생깁니다. 예전에 우리 무술 영화를 보면 눈을 가리고 무예의 기술을 쌓는 그런 영화 많이 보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의식, 나의 마음에, 그리고 내 몸에 집중하려면 이렇게 눈을 감고 하루에 30분 정도 주혈을 해보세요. 많은 변화들이 내 몸에서 일어나는 것을 굉장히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되실 거예요. 자, 눈을 가려볼게요. 여러분들도 손수건이나 스카프를 준비하셔서 이렇게 눈을 가려보시고 주혈을 해보세요. 그리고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보자기를 씌우고 주혈기를 몸에다가 한번 임맥을 따라서 해보세요. 눈을 가리는 그 순간에 더 집중도가 생길 거예요. 모든 의식을, 모든 생각, 잡생각을 외부에서 끊고 내면에서 이 주혈기를 통해서 내 몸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나의 몸속으로, 나의 의식으로 마음의 눈이 깊게 쏠리는 것을 느끼고 계실 거예요. 저도 아까 중완이라는 곳에 한번 주혈을 해보았는데요. 아까는 뜨거운 느낌만 있었는데 지금은 어제 느꼈던 그 경험도 다시 한번 떠오릅니다. 어떤 분들은 어릴 때의 경험도 떠오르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떤 마음의 상처들이 있는지, 그리고 내 몸속에서 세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느껴보세요. 아랫배도 해보시고요. 어딘가가 불편하신 위치가 있다면 그곳을 같이 해보세요. 머리도 해보고 얼굴도 해보고 구석구석, 꼬리뼈, 엉덩이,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흐르는 모든 곳, 혈액이 흐르는 모든 곳, 나의 육체가 느껴지는 모든 곳을 한번 주열기로 구석구석 들여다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보자기로 했을 때는 팔 같은 데 위험하잖아요. 주머니를 씌워서, 아니면 이렇게 보자기로 이렇게 씌워서 다시 손도 한번 들여다보세요. 손가락, 손톱까지 손톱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손톱의 뿌리가 굉장히 뜨거움을 느끼고 있어요. 손목도 해보고요. 팔꿈치도 해보세요. 반대쪽 손가락 구석구석을 해보세요. 손목도 해보시는 거예요. 팔꿈치, 되도록이면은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 주혈을 해보시면 좋겠죠. 눈을 감고 하실 때에는 화상의 우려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보자기를 씌워서 살에 하는 거 문제가 안 되지만, 보자기를 씌웠다 생각하고 맨살에 주열기를 그냥 대게 되면 바로 금방 화상이겠죠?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눈을 감고 나의 몸 상태를 느끼기가 어렵다면 이렇게 작은 보자기라도 손수건이라도 눈을 감고 누워서 하셔도 돼요. 하루 일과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안대를 이렇게 씌운 다음에 나의 몸의 상태를 온열 도구가 있다면 온열법을 하셔도 되고요. 온열법은 방사하는 열이니까 이렇게 주점을 갖고 있는 주열 도구가 있다면 더욱더 좋겠지요. 그 도구로 나의 몸 상태, 그리고 오늘 하루 정보를 툭툭 털어버리면서 좋은 꿈, 희망찬 꿈 꾸시면서 주무시면 더욱더 그 다음날 아무것도 찌꺼기가 쌓여있지 않는 그 상태에서 하루를 출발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매일매일 한번 여러분들 습관을 가져보세요. 좋은 생각, 그 좋은 생각이 우리들의 눈앞에 펼쳐지는 결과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항상 희망찬 씨앗과 건강한 씨앗을 내 스스로 갖고 나간다 생각하시고, 나는 나의 주체이고 나의 생각의 주인입니다. 언제나 항상 여러분들 응원할 테니까요. 오늘 같은 습관 매일매일 30분씩 실천하시는 거예요. 언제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